시골에서 올라오신 엄마가 말없이 사라진 어느 날,
여보, 엄마가 왜 갑자기 시골 내려가셨어? 인사도 없이. 당신들 무슨 말 했어?
아이고, 왜 우리 탓을 해? 본인이 간 거지 누가 쫓아냈대?
아픈 분을 서울로 모셔온 건데 몇 마디 들었다고 그냥 가셨을 리가 없잖아요.
시골 사람이 서울서 어떻게 살아? 병든 사람 옆에 있으면 찝찝하잖아. 애들한테 전염되면 어쩔 거야?
엄마, 우린 이제 그만 들어가자.
그래.
당신들 대가족 여기 얹혀 산 지 몇 년이야? 내가 뭐라 했어? 그런데 우리 엄마는 며칠 계신 것도 못 참아?
여보, 목소리 좀 낮춰. 엄마도 입장이 있으시잖아.
입장? 장모님한텐 없는 그거? 시어머니만 엄마야? 우리 결혼한 지 오 년인데 당신 우리 엄마 생신에 전화라도 한 적 있어? 장모님이 아니라 그냥 시골 할머니 아니야?
이년아, 감히 내 아들한테 말대답이야? 네 엄마 또 데려오면 난 또 내쫓을 거다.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당신들이 눈치 없이 여기 산 지가 얼마나 됐어? 내가 한마디라도 불평한 적 있어? 이제 아프신 우리 엄마를 쫓아내? 당신들이 정말 사람이야?
그만 좀 해라. 우리 아들 기죽이지 말고 잠자코 좀 살아. 그깟 시골 할머니 보낸 게 뭐 그래 대수라고. 작작 좀 해라.
그때 갑자기 문이 열리며 웬 남성들이 들어오는데,
사장님, 급해서 찾아왔습니다. 오늘 에이아이 속옷 신제품 단가 조정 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사, 사장님?
아, 여보한텐 말 안 했네. 나 이번에 대표이사 됐어. 연봉 삼억. 이 집 내 이름으로 산 집인 건 알지?
엄마야, 여보는 참 언제 대표가 됐대? 아까는 그냥 장난친 거야. 가자. 지금 당장 장모님 모셔와서 병원 가야지.
어, 어머, 내가 잘못했네. 그럼 진즉 얘기를 하지 그랬니? 너는 이뻐가지고 당장 사돈어른 모셔올게.
이제 와서요? 진심은 기회 있을 때 전하는 거예요. 엄마 위해 시골에 삼 층 집 지어드린 건 아시죠? 우리 엄마는 두 손 다 갈라지도록 논밭에서 일하며 절 키우셨어요. 그 시골 분들이 농사 짓고 땀 흘려서 이 나라 먹여 살린 거예요. 당신들 같은 사람들은 은혜도 모르고 갑질만 하지. 당신 가족 모두 이 집에서 당장 나가. 아주 오늘부로 끝이야.
남의 집에 얹혀 살며 장모를 무시한 가족들. 하지만 진짜 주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돈도 집도 인성도 결국 드러나는 법이죠. 연이은 무더위 속에서 마음이라도 시원해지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